와, 여기서 진짜 야구를 하는 겁니다. 와, 멋있다. 와, 야구하고 싶네요, 진짜.
더 좋은 야구 컨텐츠를 보고 싶으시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Yasinyadeok의 빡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KT위즈 수원구장에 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어디냐? 여기는 야구장 한 가운데요. 여러분 보세요. 네, 제가 특별하게 오늘 이 공간에서 이제 운동장을 조금 디테일하게 소개해 드릴 수 있는 영상을 찍게 돼서 선수들은 어떤 구장에서 시합을 하는지 아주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Yasinyadeok.
아, 여러분들 여기가 벤치예요. 여기서 선수들이 야구를 하는 곳입니다. 벤치에서 이렇게 경기를 지켜보겠죠. 쫙 지켜보고 투수가 저기서 공을 던지겠죠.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다 그 선수들이 물을 쓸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또 바람을 뿌릴 수 있는 기기가 있습니다. 한 번 더 들어가 볼까요? 화장실이 또 이렇게 있네요.
Yasinyadeok.
와, 진짜 운동장이에요. 여기서 선수들이 이제 몸을 풉니다. 여기서 몸을 풀고 여기서 야구를 하는 거예요. 포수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진짜 멋지네요. 포수 쪽으로 한번 가보면은 와, 여기서 진짜 야구를 하는 겁니다. 와, 제가 이 또 야구장 정말 오랜만에 오네. 여기서 보이시죠, 여러분? 여기서 프로 선수의 공을 치는 거예요. 팍! 네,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마운드가 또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흙은 밟으면 안 되니까 마운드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와, 멋있다. 땅이 이제 천연잔디예요. 이게 천연잔디, 천연잔디. 와, 마운드는 워낙 잘 다져 놓으셔가지고 이 마운드로 가면은 이렇게 또 엄청 디테일하게 마운드를 또 해놨습니다. 그리고 투수들은 여기서 관중들의 환호를 받으면서 공을 던지죠. 그리고 제 수비 위치 유격수. 아, 최고죠. 유격수입니다. 제가 만약에 프로를 갔다면 이 위치에서 수비를 하지 않았을까. 아, 이런 데서는 근데 에러 하면 안 됩니다, 진짜. 땅이 미쳤네요, 진짜. 와, 저도 진짜 이렇게 프로 야구장에 이렇게 제가 쓸 수 있을 줄 몰랐는데, 와, 야구하고 싶네요, 진짜. 야구하고 싶네. 너무 좋네, 운동장이.
Yasinyadeok.
근데 여러분, 밖에서만 야구장을 보면은 와, 이게 엄청 높다라는 생각이 들진 않잖아요. 이 펜스가 생각보다 엄청 높아요. 제 키보다 와, 확실히 높습니다.
자, 여기가 KT위즈 구장에서 가장 먼 포인트. 네, 진짜 멉니다. 120m. 여기서 한번 보면 와, 진짜 크네요. 네, 여기를 홈런을 치는 거잖아요, 지금 사람들이.
Yasinyadeok.
아, 제가 이제 야구장을 둘러보니까 일단 야구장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이게 인조잔디가 아니라 천연잔디이기 때문에 이게 더 푹신푹신한 느낌이 좀 있는 것 같고요. 제가 초등학교 때 여기서 시합을 해본 적이 있긴 한데 그때는 막 그냥 경기 하나 바빴지 이렇게 디테일하게 막 운동장을 이렇게 살펴보진 않았는데, 아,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는, 예, 잘 돼 있는 운동장인 것 같아요.
잠깐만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더 좋은 야구 컨텐츠를 보고 싶으시면 여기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잊지 마세요. 눌러주세요.